안녕. 흔하게 보실 수 있는 합병증 내지는 부작용은 붓기나 어, 멍, 홍반, 피부 부분에 필러가 얕게 들어가면 푸르딩딩하게 비쳐 보이는 현상이 있습니다.
오.
이게 틴들 현상이라고 합니다.
야, 여기 진짜 푸딩딩하긴 하다.
코 성형을 하신 분들한테 어, 이제 필러 시술을 잘못하게 되면 피부가 괴사가 이렇게 올 수가 있어요.
왜 이런 일이 생긴 거죠?
의사들이 얘기하는 danger zone, 코끝과 콧볼 있는 부위, 그리고 미간 있는 부위, 이 부위입니다. 왜 이렇게 여기가 위험하다고 얘기를 하냐면요.
음흠.
이제 이쪽에 이제 동맥이, 큰 동맥이 지나가는데 코끝은 어, 보시다시피 혈관이 끝나는 말단 부위입니다.
음.
그래서 다른 곳에 피, 혈관이 폐색이 일어나면 이곳에서 어, 혈관을 공급받을 수 있는 곳이 밑바닥에는 없어요. 밑바닥에 바로 연골이 있기 때문에 혈액 공급을 못 받아서 아까 사진 보신 분처럼 피부괴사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.
오.
이제 눈썹 위에 큰 혈관들이 이제 두 개가 지나가는데요. 이 혈관들에 직접 필러를 주입하게 되면 실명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
음흠. 오. 여기다 한번 저기 짜볼게요. 여기다가.
예.
빡빡한데요?
네, 빡빡합니다.
오!
네. 투명한 어, 겔 상태의 물질을 어, 예,
이게 겔인데? 이게 이제 피부 조직 안으로 들어간다.
들어가는 거죠.
야.
혈관을 막을 수 있지 않겠어요? 끄적거리니까요.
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면 막죠.
예.
이거 이렇게 터트리고 안 터트리고 하는 거는 그냥 음. 복불복이에요? 아니면 의사의 실력이에요? 뭐예요?
아, 의사의 실력이 제일 큰 것 같고요. 혈관이 밀도가 낮은 곳을 시술을 하면 어, 피를 터뜨릴 확률이 좀 낮죠. 그래서 그거는 이제 숙련도, 숙련도와 이제 관계가 있고, 찌를 때 방향이라든지 깊이, 그리고 이제 아까 주입했을 때 이 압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은 팩터들이 작용을 해서 하나의 결과물을 내는 거기 때문에 어, 환자의 뭐 이제, 이제 의사의 실력도 어, 큰 부분을 차지한다고 봅니다.
음, 음. 음. 음, 음. 여긴 그럼 해요 말아요? 하기는 해야죠. 여기 주름이 있으면.
네, 네, 하긴 해야죠.
네.
하긴 해야 되는데 조금 더 안전한 방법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
네. 어떤 방법인가요?
이쪽에 있는 게 음, 니들, 바늘이라는 것이고, 이쪽에 있는 게 캐뉼라라는 것입니다.
음.
자, 이게 끝이 둥글어요. 이게 캐뉼라고요.
여기 끝이 뭉툭한데요, 여기가?
예, 여기 끝이 좀 뾰족하죠. 혈관에 이 바늘을 가지고 찌르면 혈관 안으로 바늘이 들어갈 수가 있죠, 이렇게.
음.
근데 캐뉼라는 아무리 찔러도 이 끝이 둥글기 때문에 혈관을 통과할 수가 없어요.
아.
지금은 어느 정도 지식이고 경험이 있는 의사들이라면 캐뉼라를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.
아하.
어, 마취크림을 좀 바르는 게 더 좋죠. 마취크림을 바르면 마취크림 성분에 어, 혈관을 수축시키는 성분도 포함이 돼 있어요.
어허.
그러면 확률적으로 혈관이 수축돼 있으니까 바늘에 찔릴 확률이 적어지겠죠.
어.
얼음찜질도 도움이 됩니다. 그, 네, 우리 이거 뭐 생물학적으로 어, 추운 곳에 노출이 되면 어, 말단부 혈관은 음.
얼음찜질도. 음흠.
수축하게 되어 있죠.
경험이 많은 의사를 찾는 게 아무래도 멍도 덜 생기고 뭐 괴사나 뭐 이런 혈관 안으로 들어가고 그런 일이 적겠죠?
당신이 필러를 많이 한 사람인지 내가 어떻게 알 수 있죠?
어, 사실은 마케팅보다는요, 어, 이제 친구, 이제 가족, 이웃, 지인들의 평가가 사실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. 음. 아하.
그만큼 그들에 의한 신뢰가 형성이 돼 있다는 거를 보증을 그분들을 통해서 받는 거기 때문에 단순히 마케팅에서 가격을 보고 그런 시술들을 찾아다니다 보면 음.
음흠.
검증되지 않은 그 실력이 조금 부족한, 뭐 그리고 지식이 조금 부족한 선생님들한테 시술 받을 가능성이 높, 높아지죠.